락토바실러스라고 돼 있으면 아, 대부분 소장에 기생하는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대장 쪽에 주로 치우쳐져 있는 건 비피도박테리움이라고 하는 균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이러한 균의 그 밸런스는요, 나이에 따라서 많이 달라지게 되는데, 처음에 신생아 때는 비피도박테리움이 부족한 상태가 됩니다. 청소년기에 성인기에 돌입하게 되면 또 락토바실러스를 조금 더 집중할 필요가 있습니다. 나중에 노년기가 되면 다시 비피도박테리움이 부족해지면서 비피도박테리움이 전체적으로 노화하고 연관이 많다라는 설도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유소아기에는 비피도박테리움이 주로 있는 제품을 선택하시고, 어, 청소년기나 또는 성인기에는 락토바실러스가 위주로 되어 있는 거, 그리고 노년기가 되면 다시 비피도박테리움이 위주로 되어 있는 걸 선택하신다면 잘 선택하시는 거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러한 것들을 보면 우리 청소년이라든지 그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 직장인, 어쨌든 이 생활환경이 굉장히 안 좋은 분들에게 좋은 효과를 볼 수 있다는 거예요.